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. 이제는 더 이상 싫어 하면 돼. 눈물은 이별의 아픔일 뿐이야. 아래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.
이어서 올해도 또 이렇게 감사하게도 인사를 드립니다. 개막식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도현.
서문시장 글로벌 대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.
이천십구 년 시월 삼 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. 감사합니다. 예, 특히 서문시장 활성화 및 상인회 화합을 위해 기한 공이 큰 표창패 이 지구 창패 일 지구 일 층 장영기.
먼저 오늘 참 태풍 미탁이 지나갔습니다. 눈이 부실 정도로. 오늘 숙 시의회 의장님, 유규하 중구청장님, 김동.
전체적으로 안전 문제, 태풍에 따른 점검 두 가지를 놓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야, 야외에서는 못한 서문시장 상인 여러분들의 서문시장을 살리고 이 축제를 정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유기호 청장님, 김동식 의원님, 또 회장님들 전부 자리 이렇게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한시 강경입니다. 근데 이 세계 조선 삼 대
네, 어깨 다 하시고 자리하시. 사진에 눈동자가 혼자 딴 데가 있습니다. 가운데를 보세요. 정... 둘, 셋! 여러분 박수!
이쪽으로 가야 돼, 옷은. 옷은 이쪽으로 가야 돼. 내가.